안녕하세요. 유학 준비로 인해 IELTS 점수가 필요해서 처음 슈퍼 잉글리시에 들어와 성공 후기를 읽고 부러워했던 때가 있었는데 이렇게 저도 후기를 쓰게 될지 몰랐네요. 제 후기가 다른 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첫 시험이라 긴장해서 그런지 몰라도 기대보다 낮게 나왔지만 점수 6.0을 받게 되어 만족합니다. 수업 이전의 영어 실력은 수능 영어 4등급, 토익 850점 정도였고요. 총 4달을 진행했었는데 1월 말부터 여러 선생님을 변경하다가 2월 달에 결국 스타일에 맞는 레인 선생님으로 꾸준하게 진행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 선생님을 찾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2월, 3월은 일주일 5회 Speaking 1시간, Writing 1시간 총 2시간을 진행했다가 4월은 Speaking 2시간, Writing 1시간을 했다가 5월부터는 Speaking 1시간만 진행했습니다. 물론 모두 다 레인 선생님으로 진행했었습니다. 일단 레인 선생님의 Speaking 파트 2는 마법같이 정말로 엄청납니다. 다양한 질문에 대한 샘플 답변이 무슨 질문을 해도 할 말을 잊게 만들어줍니다. 처음에는 외울 게 많아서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의문이 들지만 2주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몸에 익혀지게 됩니다. 물론 전제 조건은 자신이 계속 말해보고 연습해보고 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수업을 2시간을 듣던 3시간을 듣던 연습은 자신의 몫입니다. 저는 열심히는 못했던 것 같아서 오래 걸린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레인 선생님이 가장 좋았던 것은 학생에 대한 열정입니다. 열정이 엄청나서 수업 듣는 사람도 뭔가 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납니다. 또한 공부 방법, Speaking 접근 방법 등 Speaking 자체에 대한 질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질문을 최선을 다해 답변해 주셔서 공부 중간중간에 이 방법이 맞나? 어떻게 해야지? 이러한 질문을 성실하게 답해 주셔서 오롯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Writing은 한 주제 한 주제 써보면서 제 생각에 대한 논리적인 결점을 찾게 해주셨습니다. 자세히 말씀드리면 문장과 문장 간의 연결이 매끄러운지, 또한 한국인이라면 미괄식이 익숙해서 주장하는 글을 어떤 식으로 논리를 전개해야 하는지 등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색한 한국식 영어 표현도 잘 잡아주십니다. Writing은 첨삭이 아니면 자신의 문제점을 모르기 때문에 수업 자체가 제 영어 실력을 늘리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네요. 물론 6.0은 뭐 대단한 점수가 아니지만 저는 대학원 최소 조건을 만족시켜 뿌듯하네요. 다음에는 Speaking Writing 7.0 이상 받아서 또 후기 남기겠습니다.